우리 약속할까? 아무리 역겨워도 구독 취소하지 않기?
약속.
이제는 지 혼자 처지네. 혼자 잘 치네.
아,
아, 불량한 캠.
맥주의 청량감이 화면을 뚫고 나온다.
날씨가 몇 도입니까? 이십오 도?
이십사 도?
이십사 도? 와, 치는데 여름인 줄 알았습니다. 땀 너무 나가지고 아, 오늘 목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자, 한번 먹어봐.
역시 맥주는 난맥이 맛있다.
여기는 약수농원 화장실이랑 관리동. 입구에 있는 여기 큰 나무 밑에도 사이트인데 밤에 불을 켜주신대요. 엄청 예쁘대요. 이 층에 있는 사이트. 여기는 평상이 이렇게 있네요. 이쪽도 평상이 있고 여기가 일 번 사이트. 여기 진짜 사이트 크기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이 번 사이트. 진짜 넓어요. 삼 번, 저 끝에가 사 번. 여기가 오 번인가? 어? 모르겠다. 두 시 반쯤 도착했는데 벌써 네 시가 되어버렸네. 지금 네 시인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다. 뭔가 하루의 끝이 날 것 같은 네 시지만 네 시부터 오늘을 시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살면 네 시가 거진 아침 여덟 시 같은 생각이 없지 않아 드네요. 피자 먹고는 씻어야 되겠다.
프라이어 전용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씨, 모르고 샀네 이거. 전자레인지밖에 없는데. <laughs> 십 분 정도 돌려볼까?
칠 분?
저거 우리 플라스틱 돌리면 안 되지?
저 된다, 저거 되는 거다.
되나? 아, 그래 그래 그래. 사장님들 이제 피자를 백 퍼센트 가는데 이 피자가 지금 에어프라이어 전용 피자입니다. 과연 이게 전자레인지 될까요? 되겠지? 전자레인지는 만능이니까. 음, 이거 지금 저희 전세캠 하고 있는데 사장님은 지금 헬스장 가셨습니다. 여기 지금 이 캠핑장에 저희밖에 없습니다. 음, 일단 십 분만 해보겠습니다. 어, 일 분 됐네. 어, 일 분. 어,
전자레인지 사용법을 모르는 허민씨다.
시작? 어, 피자? 어, 피자? 오, 피자가 있네요. 일 번. 오, 공급자 오 분 돌아가는데 이거 두 번 돌리면 되겠다. 어, 지금 습기가 차고 있는 거 보니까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지금 피자가. 된 건가? 조금만 더 돌릴게요, 그냥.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지금 네 시 이십오 분입니다. 와, 치즈, 와. 짠. 이거 시원하다.
와, 완전 눅눅하게 녹아내려버린 피자.
피자. 음, 음, 음.
이건데.
대박인데?
음. 음.
대박인데?
맛있다.
대박인데요, 이거 맛. 음. Yes. 얘가 자꾸 쓰러지. 녹아 있어요.
엄청 상큼하다.
피자를 처음 먹어보는 사람처럼 먹는 허민씨와
음, 음.
벌써 마지막 조각.
아, 다 먹었다 벌써. 와.
거의 오 분 만에 <laughs> 순삭인데.
이거는 좀 많이 드시는 분은 일 인 이 피자 해도 되겠다. 기름을 넣어볼까? 아, 또 가스가 또 찼네 또.
와.
들었나?
어.
취 하는 거. 야, 사장님들, 이 저희가 이 가스 차는 기름통을 쓰는 걸 보신 저희 구독자님이 <laughs> 갑자기 저희 가게로 선물을 보내셨습니다. <laughs> 내가 안 샀는데 갑자기 택배가 온 거예요. 제리캔이 왔더라고요, 이렇게. 아, 감사하게 선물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짠, 제리캔.
와.
이 기름 잔량도 알 수 있고 누가 보낸지 알아보니까 저희 구독자님 중에 자덕 프로그램, 프로그래머님께서 <laughs> 보내셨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와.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안전한 캠핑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너무 감사해요. 통하고 기본 꼬다리하고 이거 연장하는 호스까지 같이 주셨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대충 보니까 딱 열어가지고 이 뒤에를 딱 쏘면은 준비하시고 쏘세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오, 커졌네. 커졌네. 오, 얘가 그치, 누르, 오, 우와, 우와, 편한데? 딱 떼면 딱딱 끊기고, 딱 쏘면 또 쏘고.
음.
따봉 따봉 진짜 따봉. 와.
갑자기 추워져서 난로를 켜는 허민씨다. 얼어 죽어도 반팔과 반바지를 포기할 수가 없다. 강아지들과 여유를 부려보는 박비빔씨의 모습. 해가 넘어가자 나타나는 달의 모습. 산책을 가는 허민씨와 박비빔씨의 모습.
지금 강아지들 산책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예쁜 불 있는데 오늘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안 켜주시네요. 일단 전세캠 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사장님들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계곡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예쁘다.
예쁘네. 노을이 싹 지는 게 예쁩니다 지금.
아까보다 더 예뻐진 달의 모습. 에이에스엠알. 개밥 먹는 모습을 편집하고 있는데 군침이 나온다. 마이크가 쓸데없이 너무 좋다. 오늘 처음으로 개껌은 무슨 맛이 나는지 궁금해졌다. 그래도 먹진 않을 것이다. 일동이랑 개껌이랑 싸우면은 왠지 개껌이 이길 것만 같다.
지방은 잘라낸다, 잘라내는데.
응. 어, 딱 들어가는데?
어,
자, 잠깐 오면 안 돼 이래가지고.
응. 다리도 딱 넣어.
오, 됐다. 물, 어.
계속 물을 꽉 채야 된다. 여기 잠길 정도로. 너무 큰데? 이 정도만 해도 될라나?
그 정도 맞아. 넘, 안, 넘치진 않지, 물이.
몰라. 밖에서 끓이자, 이렇게 해서.
많이 탔나?
어떡하는데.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떨어지지 않겠나? 떼, 떼면.
모르겠는데.
머리가 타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멋진 허민씨다.
어, 저 박아는데 탄내가 나더라고. 난 저거 밥솥에 뭔가 그름이 생긴 냄새인 줄 알았는데, 아, 생각해보야. 이거는 머리 탄 냄새다. 다른 게 안 탄 게 어디고, 텐트가 안 탄 게 어디고.
조심해야겠다, 저거 진짜. 왜 저러냐?
모르겠어.
허민씨와 박비빔씨.
냄새가 어? 맛집 냄새 나니까? 와, 이거 옷 냄새하고.
와, 진짜 고소한데.
<laughs> 탄내는 안 난다.
탄 거 아이가?
탄내는 안 난다.
너무 약간 누룽지, 누룽지 냄새, 누룽지 냄새 나는데?
여기서 탄내 여기서 난다. 탄내 여기서 난다니까.
껍질.
오! 이거 잠시만. <laughs> 막 여러모로
닦아야 된다, 이거.
이거 물로 그냥 물 뿌려야 되겠다.
물로 씻어야겠다.
이야, 나 사장님도 오늘 몸보신 지대로 하고 가겠다 오늘.
응.
오, 닭다리 그냥 분리될 것 같은데.
어.
와, 이대로 먹어야 되겠다 그냥.
응.
와, 저기 그래.
<gasps> 대박.
와, 이거 산적들이. 우와, 이거 봐라. 와, 아 뜨거.
자기 여기 이, 이 부분, 이 부분도 먹을 수 있겠다.
아 뜨. 와,
바로 발골된다 이거.
와,
나 오돌뼈 못 먹는데 이거 먹어볼까?
먹어봐라.
안 먹을래.
와, 안 먹어볼래?
맛있나? 근데 이거 완전 그냥 분리되는데 못 먹겠다. 지긴다.
몇 개도 예쁘지 않나?
자기도 예쁘네.
인스타그램을 아주 열심히 하는 박비빔씨다.
자꾸 뜯어야 되겠다, 그지?
응. 짠.
Cheers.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성공적인데?
진짜.
와, 음,
그래, 또 먹어.
음, 음,
음.
음.
우와, 진짜 맛있다.
일단 그 온육수가 너무 구수해서, 음, 그거 다인 것 같은데.
어. 음.
음.
그래가지고 김치 딱 싸가지고. 음.
솔직히 오늘 캠핑장 올 때 압력밥솥을 챙기는 것은 살짝 살짝 오바세바 참치 아닌가? 아니었습니다. 와, 압력밥솥도 한 역할을 했어, 그지? 이거는.
음.
압력밥솥이 역사가 굉장히 깊은 거거든요.
음. 한 이십 년 됐나? 넘었나?
이십 년 넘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Cheers.
음. 와, 발가락이 막 꿈틀거리게 하는 맛인데.
와.
저런 맛 표현을 어디서 배운 걸까?
음.
음, 닭이 꽤 컸는데도 살이 야들야들해요, 진짜.
음.
음. 안 익었을까봐 걱정했는데 걱정을 괜히 했네.
음.
진짜 잘 익었다.
음. 난 김치로 싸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음.
토실이 앉아. 손. 반대 손. 옳지. 또 일로 와. 앉아. 손. 반대 손. 손. 반대 손. 손. 손.
치스.
음. 음. 체하겠는데, 너무 빨리 먹어서.
그럼 뭐 쑥쑥 넘어가니까 뭐.
응.
우와.
다 잘했어.
치스. 음.
내 것도 왜 뺏어 먹는데.
갓 담근 김치랑 음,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린다. 러브샷. 러브샷. 뭐한데? 씨, 어떻게 먹는데? 흘릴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너 수다.
아, 돌았나, 씨. 나 왜 다 흘리는데, 내한테.
난 자기 거 다 먹었어. 빨아 먹었어, 나는. 흡입했어.
근데 자기 흡입할 때 왜 저거 들이붓는데, 내한테.
<laughs> 니도 물어 이거지, 내 흡입할 때.
<laughs> 니 뭐?
니도 물어. 내만 흡입하나. 니도 물어. 이 국물 약간 한번 탁 담갔다가.
김치 탁 해가지고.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죽 잘 돼가고 있습니까?
응. 국물이 많다. 좀 오래 끓여야겠다. 퍼지게. 헉, 별 많이 보인다.
하나씩. 어, 이야.
와, 달이 완전 형광등인데?
어제?
달. 진짜 밝다.
어.
야! 토실이 저리 가!
딱 거의 완벽하게 됐는데?
어, 뭐지? 시큼한 거. 닭이지. 소리 당길까 싶어서.
개가 많이 짖는데?
돌았다 진짜. 와, 와, 돌았다.
<laughs> 잘 됐지? 그래갖고 지금 저희 이거 닭죽.
음.
치스. 치스. 쭉 인사만 하고 자, 다시. 토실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토실입니다.
귀여워.
토실입니다. 오늘 좀 에피소드가 많습니다. 그 영상에 조금은 담겨 있으니까. 이게 쭉 뽑아가지고 틱틱틱 해서 쭉 그 가스 틱 뽑아가지고.
아, 이게 그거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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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기 몇 살인데?
나 아직 안 태어났는데.
진짜? 영혼이네?
나 아직 안 태어. 아, 난 아직 아빠 측에 있지.
<laughs> 정자네?
아니, 난자지, 난자.
아빠 집에 있다며.
어? 정자네, 정자.
근데 난 난자다, 그러면.
어, 만나볼까?
<laughs> 미친.
정자. 난자가 만났다. 잘못된 만남이다. 아, 취했어. 빠이빠이. 꾸룩꾸룩. 꾸룩꾸룩 한다. 토실이 꾸룩꾸룩. 꾸룩꾸룩 꾸룩꾸룩. <laughs> 편안한 밤 보내세요.
와.
고구마 아니야?
사장님들 맛있어 보이시죠? 그냥 찐감자 맛납니다. Cheers.
어, 왔니? 안 갔니 아직까지? 그것은 약간 살짝 조금씩 나에게 빠져드는 것 같은 느낌? 응? 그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응. 그렇다면 오늘 나와 함께 갈까? 꿈나라?
우리 약속할까? 아무리 역겨워도 구독 취소하지 않기? 여기까지? 고마워. 나의 얘기를 들어줬어. 그렇다면 오늘 나는 꿈나라로 떠날 건데 그 꿈나라의 여행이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아. 고마워. 사람들 굿모닝. 더 자야 되는데 덜 벗었겠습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어, 여덟 시 사십 분. 산책 가야죠 이제. 갔다 올게요 산책.
걸쭉하네. 야, 안 돼.
맛있겠는데.
응. 먹어보자.
맛있던데. 조금 땡초 조금만 넣을까?
와, 여기 수제비 타면 진짜 맛있겠다.
<laughs> 그러니까
수제비 넣어 먹으면. 엄청 저기 다, 다 넣었어.
많이 넣어라.
와, 금세 식었네.
다 식었다.
음, 매콤한데 많이. 너무 매콤한데? 땡초 진짜 매운데?
오!
땡초 왜 이렇게 매운데?
아, 사람들 간밤에 잘 잤습니다. 아, 밥 말아 먹어야 되겠다 그냥. 오, 진짜 너무 매운데 이거.
진짜 매운 땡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이번엔 다 맛있네.
음.
이번 캠핑은.
기대 안 했는데. 잘 먹네. 와, 맛있다.
Mm, yeah. Your eyes tell me that you don't wanna leave just yet. No, my eyes agree. It's almost like when we first met.
이 라면 언제 먹을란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저희 틈새 라면 이거 언제 먹을란가?
Oh, I don't care, it's getting too late. I want you and I can't wait. Don't wanna spend a minute without you. I know you feel the same. So come on, give me love. I'ma show you how to move, how to move with my body. Come hit me with your touch and make me wanna say, damn. And yeah, you know what's up. Ain't nothing I won't do, I won't do for your body. So give me all you got right now. I know I'm yours, baby. So come give me love. You know you're mine, baby. So come give me love. I never felt nothing quite like.
호호호. 방금 샤워를 했거든요. 어? 꽁옷을 제 거를 챙긴 줄 알아가지고 뭐, 어, 입는데 느낌이 머리 들어갈 때부터 좀 이상했거든요. 근데 어 이상한데 다 입었는데 이게 옷이 왜 이렇게 짧지? 아, 씨, 잘못 갖고 왔습니다. 비빔씨 옷을 잘못 갖고 왔습니다. 이 바람 소리 때문에 들리겠나? 비빔씨 옷을 잘못 가져와가지고 어떡하지? 네, 모자이크도. 어, 오늘도 어, 여기가 거창?
창녕.
창녕, 어, 창녕에서 하룻밤 잘 쉬고 이제 또 갑니다. 어, 다음에 또 뵙시다.